기름을 준비한 자들 혼인잔치에 들어갔듯이 천국을 준비한 자들 천국잔치에 들어가리라. 기쁨으로 준비해 주님 말씀 충성해 주님 다시 오시리. 기쁨으로 준비해 주님 말씀 충성해 주님 다시 오시리. 기름을 준비한 자들 혼인잔치에 들어갔듯이 천국을 준비한 자들 천국잔치에 들어가리라. 기쁨으로 준비해 주님 말씀 충성해 주님 다시 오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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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다시 오시리. 하나님을 위한 노래를 부르자. 하나님을 높여 노래를 부르자. 하나님은 어떤 어떤 분이시나 온 세상 창조주 우리 모두 할렐루야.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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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하나님을 위한 노래를 부르자. 하나님을 높여 노래를 부르자. 하나님은 어떤 어떤 분이시나. 온 세상 창조주 우리 모두 할렐루야. 내 삶의 대장님 우리 모두 할렐루야. 날 구원하신 분 우리 모두 할렐루야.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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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나를 지으시고 나를 사랑하셔서 저 십자가에서 나를 보셨네. 나를 살리시고 나의 소망 되시려 저 십자가에서 나를 보셨네. 이제 내가 주를 봅니다. 헛된 마음 모두 버리고 이제 주만 바라봅니다. 나의 생명 주의 것이니. 나를 지으시고 나를 사랑하셔서 저 십자가에서 나를 보셨네.
나를 살리시고 나의 소망 되시려 저 십자가에서 나를 보셨네. 이제 내가 주를 봅니다. 헛된 마음 모두 버리고 이제 주만 바라봅니다. 나의 생명 주의 것이니 이제 내가 주를 봅니다. 헛된 마음 모두 버리고 이제 주만 바라봅니다. 나의 생명 주의 것이니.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하나님, 예배를 잘 드리게 해주세요. 빨리 코로나가 없어져서 교회를 갈 수 있게 해주세요. 친구들과 선생님 빨리 보고 싶어요. 건강하게 지켜주세요. 큐티와 기도생활 잘하게 해주세요. 모든 예배 하나님이 기쁘게 받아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세례 요한이 유대 광야에서 외쳤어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사람들은 요단강으로 나아와 자기들의 죄를 회개하고 요한에게 세례를 받았어요. 어느 날 예수님이 요한에게 세례를 받기 위해 오셨어요. 요한은 죄가 없는 예수님에게 세례를 베풀 수 없었어요. 예수님은 말씀하셨어요.
지금은 내가 하자는 대로 하여라. 우리가 이렇게 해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진단다.
결국 요한은 예수님에게 세례를 베풀었어요. 예수님이 세례를 받고 요단강에서 올라오시는 순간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하늘이 활짝 열리고 성령님이 비둘기 모양으로 내려오셨어요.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의 음성이 들렸어요.
이는 나의 사랑하는 아들이다. 내가 기뻐하는 아들이다.
요단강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어요. 그곳에 있던 사람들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알게 되었지요. 우리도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믿고 고백해요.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마태복음 삼 장 십삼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전도사님이 봉독하겠습니다.
이때에 예수께서 갈릴리로부터 요단강에 이르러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려 하시니 요한이 말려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서 세례를 받아야 할 터인데 당신이 내게로 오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제 허락하라. 우리가 이와 같이 하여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하시니 이에 요한이 허락하는지라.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아멘. 네, 꿈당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어, 여러분 여기 화면에 보이는 이 크고 웅장한 곳은 과연 어디일까요? 여기는 바로 영국 런던에 있는 웨스트민스터 성당이에요. 어, 왕자나 뭐 공주가 공식적으로 그 나라의 왕이나 혹은 뭐 여왕이 되는 대관식이라고 하는 예식이 있거든요. 근데 영국은 천육십육 년에 윌리엄 일 세가 처음 왕위에 오른 뒤부터 천구백오십삼 년에 엘리자베스 이 세가 여왕에 오르기까지 약 구백 년 동안 대관식이 열렸던 장소가 바로 이 사진에 보이는 웨스트민스터 성당이에요. 이렇듯이 왕자나 공주는 꼭 대관식을 치른 후에야 비로소 왕이 되어서 나라를 다스릴 수 있게 돼요. 자, 그럼 영국의 이 대관식에서 가장 중요한 시간은 언제일까요? 바로 왕이 머리에, 어, 이렇게 왕관을 얹고 이 에드워드의 왕자라고 불리는 의자에 앉는 순간이에요. 그러면 모든 사람들이 왕에게 무릎을 꿇고 왕의 이름을 크게 외치면서 존경과 복종을 표현해요. 그 다음에는 이 왕을 위한 성대한 파티도 열리게 돼요. 근데 우리가 오늘 살펴볼 말씀에도 이 영국의 대관식과 비슷한 일이 일어나게 돼요. 우리 오늘 제목을 다 함께 읽어보고 어떤 일이 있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시작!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 어, 사람들이 요단강에 모여 있어요. 만나고 싶은 사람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 사람은 바로 세례 요한이었어요. 세례 요한은 사람들에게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이렇게 외치면서 사람들에게 세례를 베풀었어요.
사람들은 이 세례 요한의 외침을 듣고 또 자신을 부끄러워하면서 아, 나도 회개하고 세례 받아야 되겠다라고 생각하게 되어서 이 자리에 이렇게 모여 있었던 거예요. 그렇게 요단강에 모인 사람들은 자신의 잘못을 뉘우치고 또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았어요. 그러던 어느 날 이 세례를 베풀던 요한이 갑자기 모든 것을 멈추고 한 곳을 이렇게 뚫어지게 바라보았어요. 그리고 요한이 바라보고 있던 그곳에서는 한 청년이 요단강을 향해 뚜벅뚜벅 걸어오고 있었어요. 다른 사람들은 뭐 이스라엘의 시골 갈릴리에서 온 이 청년이 뭐 누구인지 뭐 하는 사람인지 전혀 관심이 없었어요. 하지만 세례 요한만큼은 달랐어요. 세례 요한은 그 청년을 한눈에 알아보고 계속해서 뚫어지게 쳐다봤던 거예요. 자, 이 청년은 여러분 누구였을까요? 맞아요. 바로 예수님이셨어요. 예수님은 이 세례를 받기 위해서 이 요단강으로 오셨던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부탁해요. 그러니까 세례 요한이 손사래를 치면서 이렇게 말해요. 아, 아닙니다. 세례라뇨. 오히려 제가 당신께 세례를 받아야죠. 감히 제가 어떻게 선생님께 세례를 베풀 수 있겠습니까? 그러자 예수님은 굉장히 따뜻한 미소를 지으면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지금은 내가 하자는 대로 하여라. 우리가 이렇게 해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든 일이 이루어질 수 있단다. 어, 요단강에 있던 사람들은 그제서야 도대체 저 사람이 누구길래 세례 요한이 저렇게 겸손히 대하는 걸까? 이렇게 궁금해하면서 그 광경을 호기심 어린 눈으로 바라보았어요. 세례 요한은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예수님에게 세례를 베풀었어요. 사실 세례 요한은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도 사람들한테 막 회개하라 이렇게 외치면서 아마 수백 번도 넘게 이렇게 세례를 베풀었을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예수님께 드리는 이 세례도 여느 때와 다름없는 똑같은 세례였어요. 근데 놀라운 일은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시고 물에서 나오실 때, 그때 생기게 돼요. 갑자기 하늘이 활짝 열리더니 성령 하나님께서 비둘기와 같은 모습으로 내려오셨어요. 그리고 예수님 위에 머무르셨어요. 그때 하늘에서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기 시작해요. 우리 과연 어떤 음성이 들렸는지 우리 다 같이 오늘 달달 말씀을 읽어보도록 할게요. 자, 시작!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마태복음 삼 장 십칠 절 말씀. 아멘. 하나님께서 나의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다라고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요단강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그 하나님의 음성을 분명하게 들었어요.
예수님이 받으신 세례는 마치 전도사님이 앞에 이야기했었던 그 왕의 대관식과도 같았어요. 성부 하나님 그리고 성령 하나님께서 이 예수님의 세례식에 함께 하셨어요. 성령 하나님이 비둘기처럼 이 예수님 위에 머무르시면서 이 땅의 왕으로 오신 그 예수님의 영적 권위와 또 능력을 나타내 주셨어요. 그리고 성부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이 모두 들을 수 있도록 직접 말씀해 주셨어요. 우리 표준 새번역 버전으로 전사님 이 말씀을 다시 보니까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내가 그를 좋아한다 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나님께서 직접 선포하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사랑하며 좋아하는 아들이라고 말씀하셨대요. 이제 모든 사람들은 예수님이 그냥 거기를 지나가던 어떤 시골 청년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은 세례를 받으신 후에 그때부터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하나님 나라의 일들을 시작하세요. 이 세례를 받고 나서 그 다음에 제자들을 부르셨고 또 말씀을 가르치셨고 병든 사람들을 고쳐주셨고 또 복음의 말씀을 선포하셨어요. 예수님의 사역으로 인하여서 이 하나님의 나라가 점점 거대해져 갔어요. 이 모든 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또 기뻐하시는 그런 일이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일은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이었던 거예요. 어, 사랑하는 우리 꿈땅 친구들, 우리는 어떤 존재들이에요? 우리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믿고 또 그렇게 고백하는 그런 사람들이에요. 물론 그렇긴 하죠. 우리는 뭐 그 당시에 요단강에 직접 서 있지 않았으니까 하나님께서 나의 사랑하는 아들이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을 직접 보고 듣지는 못했어요. 하지만 우리가 이렇게 말씀을 읽고 또 기도하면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을 수 있게 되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직접 듣지는 못해도 여러분이 여러분의 부모님이나 혹은 뭐 전도사님 또 목사님을 통해서 말씀을 듣고 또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사실을 그 믿게 된 것처럼 여러분의 친구들 중에도 아직 그 사실을 모르거나 혹시 또 믿지 못하는 그런 친구들도 여러분을 통해서 예수님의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게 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이 먼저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음으로 좀 고백할 수 있었으면 좋겠고, 또 그 사실을 아직 믿지 못하는 친구들에게도 잘 전달해 줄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오늘 그 마음을 담아서 우리 전도사님을 따라 믿음으로 한번 고백하고 오늘 말씀을 전도사님 마치도록 할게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시작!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아멘. 네, 큰 목소리로 잘 따라했죠? 네. 우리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또 구원을 받을 수 있게 되었다는 사실을 날마다 기억하고 또 고백하는 우리 친구들이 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할게요. 전도사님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위해 하나뿐인 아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자요 내 기뻐하는 자라는 그 하나님의 말씀처럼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을 기쁘게 하신 예수님처럼 우리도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자녀가 될 수 있게 해주세요. 우리 꿈땅 친구들의 삶이 그렇게 주님을 기쁘게 하는 복된 삶이 될 수 있도록 그 앞길도 온전히 주님께서 인도해 주시고 또 항상 능력을 더하여 주세요. 우리를 위해 낮은 모습으로 세례를 받으시고 또 그 능력으로 우리에게 구원이란 선물을 허락해 주신 겸손하신 우리 왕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어, 어. 마태복음 삼 장 십칠 절 말씀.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 어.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하시니라. 마태복음 삼 장 십칠 절 말씀. 마태복음 삼 장 십칠 절 말씀. 아멘.
네, 꿈땅 친구들 오늘도 예배 잘 드렸나요? 오늘도 예배를 잘 드린 친구들은 전도사님에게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문자를 보내서 출석을 체크해 주세요. 그리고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눴던 말씀 잘 들었죠? 우리가 오늘 말씀대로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삶을 살아가면은 참 좋을 것 같아요. 자, 근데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나님이 기뻐하실까요? 음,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을 높일 때, 그리고 하나님을 전할 때 기뻐하세요.
우리가 하나님을 높이기 위해서 예배를 드리는데 여러분이 만약에 집중도 안 하고 예배를 대충 드리면 하나님이 기뻐하실까요? 아마 그렇진 않겠죠. 오히려 기분 나빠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예배 드릴 때 항상 바른 자세로 그리고 온 마음을 다해서 예배하면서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 하나님을 세상에 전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점점 더 커지게 되면은 하나님께서도 더 기뻐하실 거예요. 우리 이렇게 하나님을 높이고 또 전하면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우리 꿈땅 아동부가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고 힘쓰며 나아갈 수 있도록 해요. 네, 지난주에 이어서 이벤트를 계속해서 진행하려고 해요. 우리 친구들이 언제든지 교회 예배당에 들려서 하나님, 우리가 하루빨리 다시 함께 모여 예배할 수 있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하고 전도사님한테 인증해주면은 전도사님이 달란트를 선물로 줄게요. 어, 인증하는 거는 일 층 사무실에 있는 전도사님을 직접 찾아오거나 혹시 전도사님이 없는 시간에 여러분이 왔다 그러면은 교회 앞에서 이렇게 셀카를 찍어서 보내주는 식으로 전도사님에게 인증해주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여러분 단순히 우리가 달란트를 받기 위함이 아니라 우리 꿈땅 친구들이 함께 기도하고 또 전도사님이 오랜만에 우리 친구들 얼굴도 보고 그렇게 하기 위함이니까 우리 친구들이 좀 좋은 마음으로 많이 많이 참여해주면은 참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럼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말씀으로 승리하고 다음 주일에 만나도록 할게요. 안녕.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